아, 너무 귀엽다, 뚜기. 그치?
아, 감사합니다.
아니, 워낙에 나는 그런 분들을 좋아해. 사실 우리가 덩치가 있다 보니까 나는 제외인데 사실 아, 덩치가 많다는 거에 제외가 아니라 아, 혹시 오해할까 봐 나를 갑자기 위아래로 째리네. 나도 덩치 있지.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나는 덩치가 있는데 호감형을 좋아해. 이쁘게 찌기도 힘들어.
니들이 알아?
알지? 알지?
이것도 관리된 거야.
맞아. 그러기 때문에 아니 뚜기 봤는데 피부가 <gasps> 나 진짜 오래 본 사람 중에 피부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아, 아우, 아 진짜 잘하네요.
피부 관리해요? 타고났구나.
아, 살짝 조금 타고난 것 같긴 해.
그리고 우리 등치는 기름을 많이 먹어서 <laughs> 잘 떠.
<laughs> 쫙, 이제 피부 탄력 쫙.
맞아. 피부도 너무 좋고 사실 우리가 등치가 있는데 너무 호감형이야.
감사합니다.
왜냐면 난 대형이 있잖아. 대형이도 등치가 있는데 귀엽잖아.
아우, 다 귀엽지, 세상 귀엽지.
난 그런 스타일 좋아하거든. 근데 뚜기가 딱 그런 스타일이에요.
아, 사람 잘 보셨어요.
<laughs> 아니 무슨 무당이냐고.
너무 좋아, 너무 좋아. <laughs>